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10월 24일 목요일이에요. 이제 10월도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다 보면은 이제 추운 겨울이 오게 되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지금 온도가 낮으니까 이렇게 움츠려들기 쉬워요. 그럴 때 이렇게 이게 너무 긴장하게 되면 좀 온몸이 나중에는 좀 뻐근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스트레칭 이런 거 하면서 건강 관리에 신경 써주시면은 훨씬 몸이 이제 유연해질 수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해 볼게요. 이거는 벚나무화. 우리가 벚꽃 할 때 그 벚나무예요. 다른 말로 이거는 자작나무. 그 자작나무하고 벚나무는 뭐 생긴 자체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자작나무화, 벚나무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그 자전을 보면 일단 벚나무는 우리가 봄에 되면은 이렇게 꽃길을 만들고 벚꽃이 화려하게 필 때 되면 사람들이 많이 가서 상춘객들이 몰리잖아요. 그죠? 그다음에 자작나무는 딱 봐도 멀리서 이렇게 봐도 이 기둥이 은색이다 보니까 꼭 은갈치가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바짝바짝 막 어떤 때 보면은 멀리서 이렇게 보면은 유난히 눈에 확 띄잖아요. 색깔이 그 은색이다 보니까 보통 나무들은 갈색이 많은데 이 나무는 그 은색을 이제 띄고 있죠. 자작나무는 엄연히 모양도 다르고 그런데 그 또 더군다나 벚나무는 꽃도 예쁘게 피잖아요. 그죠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자는 두 가지 뜻이 다 있다는 거. 그러면 여기에다가 클 태자를 딱 쓰면 화태라 하면은 사할린을 말하는데 지금은 러시아 섬이에요. 근데 과거에 2차 대전 전에는 일본령이었었어요. 여기가 그 사할린이라는 데가. 그래서 보면은 과거에 이렇게 징용으로 끌려갔다던가 뭐 이제 이럴 때 사할린에 갔다 이런 뭐 사할린 동포 뭐 이런 얘기 많이 해요. 거기 끌려갔다가 나오지 못하신 분들이 이제 있으시니까 이제 이럴 때 사할린 할 때 이걸 쓰는데 여기 보면은 나무, 나무 했으니까 당연히 나무목이 나왔겠죠. 그죠? 그러면은 화 그랬었을 때 옆에 빛날 화자가 나와 있어요. 이 빛날 화는 별빛, 불빛, 달빛에 이렇게 빛난다기보다도 화려한 거. 그래서 이 글자는 이렇게 생긴 이거는 이 빛날 화는 꽃이 활짝 펴서 그 속에 그 꽃 수술이 보이는 그 정도로 활짝 핀 화려한 거. 우리가 왜 봉우리 진 거 갖고 화려하다 이런 표현 안 하잖아요. 그냥 활짝 핀 걸 갖다가 화려하다 이렇게 얘기하듯이 그 모양을 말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 그 애국가에도 화려강산할 때 화자를 이 빛날 화자를 쓰는데, 그래서 이 여기에 보면 여기 초두머리가 이렇게 나와 있듯이 이 초두머리는 꽃이라든지 풀, 뭐 식물과 관련된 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거는 뭐냐면 활짝 펴서 거기에 있는 씨방이 보이는, 그러니까 수술이 보이는 그것을 이제 말한다. 이제 이 얘기예요. 그럼 여기에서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나무니까 여기서 나무목이 부수가 되는 거고, 뭐 어렵지 않죠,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. 이거는 목맬교. 목맬교. 그러면 줄, 끈, 이 앞에 실사가 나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실사가 나오면 보통 실, 끈, 뭐 이렇게 뭐 옷감, 비단 이런 게 또 이제 주로 나오는데, 여기서 목맨다 했어요. 당연히 끈 이런 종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드라마 이런 거 보면은 목매는 이제 뭐 장면이 뭐 나온다 그러면 거의 뭐 이렇게 뭐 천장에 뭐 줄이 매달려 있고 뭐 거기다가 목을 걸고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. 그럴 때 목맬교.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글자 뒤에 사자가, 죽을 사자가 나오면은 목을 매 죽은 거고, 아니면 죽일 살, 이 죽일 살이 나오면은 그러니까 사자가 나오느냐 살자가 나오느냐, 살은 교수형을 이제 말한다 이런 얘기죠. 그렇다면 요거는 목을 맨다 할 때 끈 이런 거를 종류를 말한다 그러면은 이 교는 음을 빌려준 역할한 거죠. 이거는 사귈교. 이 사귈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로 지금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, 사귄다는 뜻도 우리가 교제를 한다 이럴 땐 사귈교예요. 그런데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할 때 교통할 때 교자를 읽었어요. 그럴 때는 엇갈릴 교. 그래서 이게 엇갈린다는 거는 저 사람하고 나하고 이렇게 엇갈린다는 이런 뜻보다도, 이게 우리가 도로망 이렇게 보면은 이게 차가 이렇게 가는 게 또 있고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가는 거 있고 이렇게 가는 거 있고 뭐 갈래갈래 어디든 그러니까 뭐 버스 이게 노선을 보면은 이 모든 게 똑같은 노선이 아니잖아요. 그죠? 어떤 거는 이렇게 가고 어떤 건 저렇게 가고 뭐 이제 다 달라요. 그럴 때 이거는 이 사귈교 같은 경우에는 누구누구를 사귄다라는 뜻도 있지만 엇갈린다 할 때는 교통을 이제 뜻할 때 그 어떤 차량 교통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엇갈릴교. 내가 차랑 뭐 교제하고 이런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한자가 하나 있다 실 때 대표 훈음이 있을 뿐이지 그 뜻 말고도 여러 개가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꼭 한 가지만 기억하실 게 아니라 아, 왜 그러면 교통할 때 사귈 교자 쓰는데 그럼 사귄다는 의미 말고 뭐 다른 뜻이 뭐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. 이렇게까지 이제 추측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, 이거는. 그래서 여기에 보면 목맬교 같은 경우에는 음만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그래서 만약에 실사를 빼고 이 뒤에 고읍이 딱 나오면은 들교, 그러니까 들판, 교외 할 때 교회가 아니라 교외 할 때는 이렇게 음을 빌려준 역할을 주로 많이 한다 이런 얘기예요. 여기 이거 빼고 나무목 집어넣은 학교교 이렇게 나오듯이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뭐 어려울 건 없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거는 부처 이름 가. 자, 이 부처 이름 가 그랬어요. 저 이제 이거 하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그 1급 시험을 볼 때였어요. 시험 문제 중에 그 부처님의 제자 이름을 쓰래요. 한자 하나를 딱 보여줬는데 제자 이름을 제가 이제 모르니까 이걸 딱 보여주고 이제 옆에 메꿔서 이제 하나의 단어를 만드는데 이제 힌트가 부처님의 제자 이름이에요. 그래서 제가 모르니까 이제 못 쓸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나중에 보니까 가섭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가섭 그러면은 석가의 10대 제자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럴 때 섭자가 이렇게 우리가 보통 입, 옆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건 또 가섭할 때 사람 이름 섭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제가 이게 처음에 알고 있었던 거는 여기 초두머리가 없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떤 책에는 또 초두머리가 있는 걸로 나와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이거 그 석가모니의 제자 이름을 쓰려는데 그 못 썼던 그 기억이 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석가모니 할 때 그 가짜를 이걸 쓰는 거야. 석가모니 할 때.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이렇게 생긴 거는 더할 가짜예요. 그러니까 사치연산에서 더하기, 가감승제 이런 말 하잖아요. 그럴 때 이게 더하기, 뭐 인구가 증가한다 할 때 가짜 이걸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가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죠. 석가 할 때 여기 부처 이름 가 할 때. 그러면 이 이제 전형적인 이건 형성 문자죠. 이 책받침을 빼도 가, 껴도 가예요. 이런 거는 그냥 볼 것도 없이 이거는 형성 문자예요. 그럴 때 이 더할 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속도가 이렇게 평지, 만약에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내가 이렇게 평지 가는 거하고 내리막길 갈 때하고는 내리막길이 훨씬 속도가 빠르잖아요. 그러면 가속도가 붙는다 이런 표현 하잖아요. 그럴 때 더할 가자 이걸 쓰는 건데 여기서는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, 그래서 잠시 헷갈릴 수 있는 게 있어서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글자도 있어요. 이거는 절 가짜예요. 스님이 불공 드리는 절. 그래서 절가 할 때 여기 보면은 사람이 들어가면 절가고 책받침이 들어가 있으면 부처 이름 가예요. 그러니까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. 왜냐하면 부처 그러면은 부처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라고 이게 연상할 때 아, 사람이 들어가니까 이게 부처 이름 가고 이게 절로 들어간다 뭐 이런 표현하니까 책받침이 나왔으니까 이게 절가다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착각하지 마시라고 제가 두 가지를 이렇게 설명해 드린 거예요. 혹시라도 나중에 이런 글자가 딱 봤을 때 이게 부처 이름 가였나? 이렇게 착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절가고 이거는 부처 이름 가다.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, 그러니까 부처님이 이렇게 고행을 이제 하시면서 많이 어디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어떤 설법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 동네도 가고 저 동네도 가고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많이 다녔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책받침은 이거는 뭐 언제 많이 해서 기억을 하시겠죠. 걸을 척 플러스 발족. 얘 발로 이용해서 걸어가는 거예요. 내 발로. 그러니까 여기저기 다니는 거예요. 누가? 부처. 부처님이 그렇다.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어려울 건 없죠. 자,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그 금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